안녕하십니까, 석블랙입니다. 오늘은 시계조르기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조르기는 이렇게 상대방이 거북이 자세라고 그러죠. turtle 자세가 됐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이 거북이 자세가 됐을 때 제가 백 테이크를 해서 초크로 끝내는 것도 좋지만 그 전에 하나 이 사람한테 이 자세에서 공격할 수 있다라는 계속 압박을 실어주고, 그래서 이 사람이 백 방어를 잘 못하도록 거기 신경을 좀 집중하게 해주고, 기회가 되면 끝내고 기회가 안 되더라도 실패하더라도 백 테이크까지, 백 마운트까지 가는 걸 한번 해볼게요. 우선 이 중요한 거는 내가 이 turtle이 된 사람의 어, 몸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해야 돼요. 그러려면 골반과 제 골반을 서로 붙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는 멀리 펴주고, 얘가 구부러지면 안 되고요. 멀리 펴서 지면을 밀어서 지면을 밀어서 제 체중을 여기다가 더 이렇게 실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마치 쇼트트랙 코너 돌듯이 이렇게 중심을 실어줘야 돼요. 이렇게 중심을, 무게를 실지 않으면 상대가 여기서 다리를 빼서 예, 뒤로 일어난다거나 상체를 세워서 일어난다거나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먼저 첫 번째, 시계조르기 첫 번째는 상대한테 몸에 무게를 실어주기. 무릎을 구부리고 골반과 골반을 맞댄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가 구부러져 있으면 무게가 많이 실리지 않아요. 그죠? 요거 다리 하나 구부리면 무게가 많이 실리지 않고요. 피셔야 됩니다. 피셔서 바닥을 지면으로 밀어주는 힘으로 중심을 실어주셔야 돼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이 바깥쪽에 있는 손은 보조 역할을 해주는 손인데, 여기는 이제 어디를 잡을 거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겨드랑이에 넣어서 이쪽 가슴깃을 많이 잡아요. 그런데 이렇게 손을 넣었다가 상대가 이 팔을 안고 같이 굴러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굴러서 탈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손은 상대방 몸 안에 넣지 않고 팔꿈치 바깥쪽이나 무릎 바깥쪽 또는 바지 밑단, 이렇게 세 군데를 선택해서 잡을 수 있으세요. 이렇게 되면 상대가 아까처럼 구르기를 하더라도 제가 팔이 안 잡혀있기 때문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팔꿈치 바깥쪽이나 무릎, 무릎 바깥쪽이나 바지 밑단 바깥쪽을 잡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제 세팅을 하셨으면 이제 이 손은, 공격하는 손은 어깨 위로 들어와서 가슴깃을 잡을 겁니다. 상체 한번 이 가슴깃을 잡았을 때 쇄골보다 높이 잡으시면 안 돼요. 시계 조르기는 이 도복을 말아서 걸어줘야 되는데 너무 깊숙이 잡으면 도복이 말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쇄골, 상대방 쇄골보다 낮게, 낮게 잡으시고 이렇게 도복을 말아주셔야 돼요. 자, 그럼 이거 종합적으로 해볼게요. 중심 싣고 팔꿈치 바깥쪽이나 무릎, 팔꿈치 잡고 시작해볼게요. 어깨 위로 올라가서 쇄골 잡고, 자, 그 다음에 앞으로 갑니다. 이때 중요한 건 <clears throat> 제가 골반에 싣고 있던 제 골반의 무게를 어깨로 바꿔줄 거예요. 보세요. 골반에 싣고 있던 무게를 어깨로 바꿔줄 거예요. 어깨. 그래서 이 사람의 어깨가 이렇게 눌려야 돼요. 그래야지 아까 얘기 설명드렸듯이 일어나지 못하고 구르기 못합니다. 제가 이 어깨를 누르지 않고 등을 누른 상태로 조르기를 하면 상대는 구르기도 할 수 있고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고 탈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어깨, 어깨를 눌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걸은 상태에서 시계처럼 이렇게 걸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이 다리가 바뀌시면 안 돼요. 다리가 바뀌시면 상대 머리가 바깥으로 나가서 탈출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골반각 프레스, 팔꿈치 바깥쪽, 어깨 위에 올라가서 쇄골기, 오른쪽 골반을, 제 오른쪽 골반을 상대 어깨 위로 이동. 오케이. 그리고 나서 당기면 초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안 걸렸다 생각했을 때는 다리 스위치하지 말고 뒤에 발 한번 따라오고 앞에 발 이동. 그래서 상대 머리가 제 이 다리 안쪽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가 못 도망갑니다. 괜찮아? 예. 이렇게 있어야지 상대가 도망가지 못합니다. 여기 다리가 바뀌면 상대 머리가 옆으로 빠져서 빠져서 탈출하게 돼요. 아셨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연습해 볼까요? 거북이 자세가 됩니다. 골반과 골반 프레스. 이 프레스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지지하는 발이 다리를 펴고 밀어주는 힘으로 중심을 싣고, 반대손은 팔꿈치 바깥쪽 또는 무릎. 절대 안으로 손 넣으면 안 돼요. 상대가 자꾸 구릅니다. 잡고 어깨 위로 올라가서 쇄골기, 그 다음에 내 골반 상대 어깨 위로 이동. 예? 다리 바꾸지 말고 그대로 걸어가시죠.
여기까지 시계조르기 기본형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거북이를 했는데 이 사람이 손을 들어서 자기의 초크가 당하는 쪽으로 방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제가 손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어, 바로 시계 조르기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사람의 손이 바닥을 짚게끔 만들 거예요. 이 바닥을 짚게끔 만드는 방법은 얘의 중심을 깨면 돼요. 그렇죠. 지금처럼 제가 상대방을 제 쪽으로 데리고 오니까 상대가 짚을 수밖에 없게 되죠. 그럼 이때 다시 들어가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한번 팁을 다시 한번 볼게요. 상대가 이렇게 팔을 자신의 목을 방어하고 중심이 좋은 사람은 반대쪽 팔은 똑같아요. 팔꿈치나 무릎 잡고 뒷덜미를 잡은 상태에서 초크하는 손을 뒷덜미 잡고 제가 있는 쪽으로 살짝 상대를 끌고 오는 거예요. 만약에 끌고 왔는데 상대가 넘어져요. 그러면 그대로 사이드 컨트롤 하시면 되죠. 데리고 오는데 밸런스 잡죠? 그러면 그대로 손 따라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연습한 대로 골반에 있는 내 상대 골반에 있는 제 골반을 어깨 위로 오케이. 그리고 다리 스위치하지 말고 앞으로 이렇게 응용해서 끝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계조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